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아침에 일어날 때 다리에 힘이 없네? 하신 적 있나요? 계단 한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무거운 물건 들기가 예전 같지 않으시죠? 사실 이건 당연한 일이에요. 60세부터 우리 근육은 매년 2%씩 사라집니다. 아무것도 안 하면 10년 후에는 지금보다 20%나 약해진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어쩔 수 없지 뭐 하고 포기하시죠. 그런데 잠깐, 제가 만난 78세 이할머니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2년 전까지만 해도 혼자 일어서기도 힘들어 하셨어요. 그런데 지금은 손자와 함께 산책을 다니시고 무거운 쌀포대도 혼자 들어 올리세요. 대체 무슨 비밀이 있었을까요? 바로 매일 10분씩 집에서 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운동 3가지를 꾸준히 하신 거예요. 헬스장도 비싼 기구도 필요 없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일본 도쿄대학 연구진이 80세 이상 어르신 1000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집에서 하는 간단한 근력 운동만으로도 근력이 30% 이상 증가했다고 발표한 거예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3가지 운동은 정말 쉽습니다. 의자 하나만 있으면 되고 무릎이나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도 무리 없이 할 수 있어요. 마지막까지 보시면 하루 10분으로 10년 젊어지는 비밀을 모두 알려드릴게요. 그런데 운동 전에 꼭 알아두셔야 할 게 있어요. 많은 분들이 나이가 이만한데 지금 운동해봐야 뭐해? 하고 생각하시는데 이건 완전히 틀린 생각이에요. 미국 터프츠 대학에서 90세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한 실험이 있었어요. 8주 동안 간단한 근력 운동을 했더니 근력이 평균 113% 증가했다고 해요. 심지어 휠체어를 타던 분들이 지팡이만으로 걸을 수 있게 됐어요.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중요한 건 지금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운동은 의자 스쿼트입니다. 1. 의자 스쿼트, 다리 힘 기르기. 이 운동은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강화해서 일어서고 앉는 동작을 쉽게 만들어줍니다. 화장실 가기, 침대에서 일어나기 같은 일상 동작이 훨씬 편해져요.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의자에 앉았다가 일어나는 것 뿐이거든요. 하지만 제대로 하려면 몇 가지 포인트가 있어요. 의자에 앉을 때는 천천히 마치 계란을 깨지 않게 조심스럽게 앉는다고 생각하세요. 일어날 때는 손을 가슴에 모으고 하나, 둘 하면서 일어나세요. 처음에는 5번부터 시작하세요. 힘들면 팔걸이가 있는 의자에서 손의 도움을 받아도 괜찮아요. 점점 익숙해지면 10번, 15번으로 늘려가시면 됩니다.
꿀팁 알려드릴게요. 의자 앞에 거울을 놓고 하세요. 본인의 자세를 보면서 하면 효과가 더 좋아져요. 2. 벽 푸시업 팔힘 기르기. 두 번째는 벽을 이용한 팔굽혀 펴기예요. 팔굽혀 펴기라고 어려워 하실 수 있는데 벽에 대고 하는 건 정말 쉬워요. 70세 할머니도 하루 만에 배우실 정도로요. 벽에서 팔 길이만큼 떨어져서 서세요. 그리고 벽에 두 손을 대고 마치 벽을 밀어내듯이 팔굽혀 펴기를 하는 거예요. 이 운동을 하면 팔 근육뿐만 아니라 어깨와 가슴 근육까지 함께 강해져요. 무거운 것을 들거나 높은 곳에 있는 물건을 꺼낼 때 훨씬 편해집니다. 처음에는 5번부터 익숙해지면 10번, 15번으로 늘려가세요. 너무 쉽다 싶으면 벽에서 조금 더 멀리 떨어져서 해보세요. 3. 제자리 행진, 심장 튼튼하게. 마지막은 제자리에서 하는 행진이에요. 이건 운동이라고 부르기도 민망할 정도로 간단해요. 그냥 제자리에서 무릎을 들어 올리며 걷는 동작이거든요. 하지만 이 간단한 동작이 심장을 튼튼하게 만들고 전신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또한 균형 감각도 기를 수 있어서 넘어짐 사고 예방에도 도움이 돼요. 음악에 맞춰서 하시면 더 재미있어요. 아리랑이나 고향의 봄 같은 익숙한 노래에 맞춰서 1, 2분 정도 해보세요. 무릎을 너무 높이 올리려고 무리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자연스럽게 하는 게 중요해요. 균형이 불안하시면 의자나 벽에 손을 대고 하셔도 됩니다. 이제 이 세 가지 운동을 어떻게 조합할지 알려드릴게요. 완벽한 10분 시니어 홈 운동 루틴. 1. 준비 운동 2분, 목, 어깨, 팔 돌리기. 제자리에서 가볍게 발걸음. 2. 의자 스쿼트 5에서 10회, 2분. 3. 1분 휴식, 물 한 모금 심호흡. 4. 벽 푸시업 5에서 10회, 2분. 5. 1분 휴식, 제자리 행진 2분. 7. 마무리 스트레칭 2분. 8. 다리 가볍게 늘려주기. 처음에는 각 운동을 5회씩만 하세요. 일주일 후에는 7회, 2주일 후에는 10회로 점진적으로 늘려가시면 됩니다. 절대 무리하지 마세요. 운동할 때 꼭 지켜야 할 안전수칙. 첫째, 아픈 곳이 있으면 무리하지 마세요. 운동 중에 어디든 아프면 즉시 중단하고 쉬세요. 둘째, 호흡을 멈추지 마세요. 힘들어도 숨은 계속 쉬어야 해요. 하나, 둘 하면서 하시면 자연스럽게 호흡하게 됩니다. 셋째, 물을 충분히 드세요. 운동 전후로 물 한 컵씩 마시는 게 좋아요. 넷째, 어지러우면 즉시 앉아서 쉬세요. 무리해서 넘어지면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운동 효과를 높이는 생활 습관. 운동만큼 중요한 게 일상생활이에요. 몇 가지 간단한 습관만 바꿔도 효과가 2배로 늘어납니다.
첫째, 계단이 있으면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세요. 한 층만 올라가도 다리 운동이 됩니다. 둘째, TV 볼 때 광고 시간에 제자리 걷기를 해보세요. 하루에도 몇 번씩 자연스럽게 운동하게 됩니다. 셋째, 마트에서 장 볼 때 카트 대신 장바구니를 들고 다니세요. 자연스럽게 팔 운동이 됩니다. 넷째, 버스나 지하철에서 한 정거장 일찍 내려서 걸어보세요. 꼭 기억하세요. 꾸준함이 최고의 약입니다. 제가 만난 많은 어르신들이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처음엔 별것 아닌 것 같았는데 한 달 하니까 몸이 정말 달라졌어. 78세 김할아버지는 계단 오르기가 이렇게 쉬워질 줄 몰랐다고 하셨고, 72세 박할머니는 손자 안아주기가 훨씬 편해졌다고 기뻐하셨어요. 가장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는 게 아니라 꾸준히 하는 거예요. 하루 걸러서 해도 괜찮고 5개씩만 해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고 계속하는 겁니다. 혹시 혼자 하기 어려우시면 가족이나 이웃과 함께 해보세요. 서로 격려하다 보면 더 재미있고 오래 할 수 있거든요. 3주만 해보세요. 여러분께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딱 3주만 해보세요. 3주면 몸의 변화를 확실히 느끼실 수 있어요. 1주차에는 운동에 익숙해지는 시기예요. 2주차부터는 좀 쉬워졌네? 하는 느낌이 들 거예요. 3주차가 되면 정말 달라졌구나 하고 확실히 알게 되실 겁니다. 실제로 도쿄 대학 연구에서도 3주가 근력 변화를 느끼는 최소 기간이라고 했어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건강한 몸은 몇 살이든 만들 수 있어요. 제가 만난 가장 인상적인 분은 85세 할머니였어요. 젊은 사람 나는 82 넘어서야 진짜 내 몸을 사랑하는 법을 배웠어. 매일 고마워하며 운동하니까 몸이 화답해 주더라고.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정말 감동받았어요. 여러분도 지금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오늘 당장 의자 스쿼트 5개부터 해보세요. 그게 새로운 인생의 시작이 될 거예요. 3주 후에 여러분의 변화 후기를 댓글로 들려주세요. 저는 정말 기대하고 있을게요. 그리고 주변에 필요한 분들이 계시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건강한 어르신이 많아질수록 우리 사회가 더 행복해질 거라고 믿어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새로운 시작, 화이팅!